아니었네요.
자, 8번 가볼게요. 얘를 만족하는 해가 A 초과 B 미만 또는 C 초과 D 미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희들 만약에 두 개를 곱했어. 0보다 작대. 언제 0보다 작아?
A가 0보다 작거나 B가
하나가 0일 때.
두 개 하나가
0보다 작거나.
A가 0보다 크면 B가 0보다 작을 때가 되고 A가 0보다 작으면 B가 0보다 크다가 되겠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저기 나와 있는 2의 x제곱 마이너스 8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이 0보다 작다를 만족한다는 건 두 쌍이 나올 거라고. 얘가 0보다 크면 얘가 0보다 작다가 돼야 되고, 맞아? 얘가 0보다 작으면 얘가 0보다 커야 될 거라고. 오케이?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 범위를 구해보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8 넘겨주면은 이제 여기 8 초과가 되고 얘는 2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얘를 만족하는 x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3보다 크다.
X가 3보다 크다. 인정해요?
인정 안 하면 할 수 없는 게 없는 <laughs> 게 없잖아요, 이제.
근데 x가 0 초과 파이 미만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파이라고 하는 건 3.14 정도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얘도 한번 해볼 건데 코사인 x가 2분의 1 미만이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지.
네.
그럼 2분의 1 미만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네, 이렇게.
네.
음,
근데 3이라고 하는 건 거의 2파이에 근접한 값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
음,
그럼 요거 초과하면서 요 범위에 있으면서 요 범위 동시에 만족하는 건 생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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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결과적으로 얘를 이제 보여야 되는 건데, 얘는 그러면 2의 x제곱이 8 미만이 되고 얘는 2의 세제곱이니까 얘를 만족하는 x 범위라고 한다는 것은 x가 3보다 작다가 될 거라고.
3보다 작다.
그리고 얘도 넘겨주게 되면 코사인 x라고 하는 건 2분의 1보다 크다가 되겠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네.
네.
여기까지 괜찮지?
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코사인 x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2분의 1 초과면은 이렇게 2분의 1. 코사인 값이 2분의 1 나오게 하는 최초의 값이 얼마야?
3분의 파이요.
3분의 파이. 그럼 얘는 뭐가 돼?
어? 6분의 파이인가? 아니 3분의 파이 맞구나. 그쵸?
3분의 파이 맞아. 60도니까.
3분의 파이,
그래서
3분의 5파이가 되겠지.
5파이.
예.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3 미만이라고 했단 말이지.
예.
네.
3 미만이면 3이면은 대충 2파이 거의 근접인데 거의 살짝 왼쪽에 있어.
예.
음,
그러니까 얘가 3이야 지금. 그럼 요 범위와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x가 2분의 1 초과하기 때문에 요 범위의 공통 범위를 구해주면 돼. 오케이? 그럼 요 범위 같은 경우는 x가 0 초과 3분의 파이 미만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 얘를 만족하는 범위라고 하는 건 x가 3분의 5파이 초과 3 미만이 되는구나 라고 봐줘요.
음,
오케이?
아.
이해 가요? 어, 잠깐만. 0부터 파이까지잖아.
아이고 이런 안타까워라.
어? 파이까지면 값이 어떻게 돼?
충격.
어, 그럼 못 푸는 거네. 아이고 이런.
아이고, 안타까워라.
너무 풀고 싶었는데 끝이구나.
그러게 말이야.
어이가 없네. 아! 모르겠다 하나도. <laughs> 어떻게 알고 모를 수가 있지?
뭐야.
파이까지면은 잠깐만. 파이까지면 아, 진짜 완전 완전 꼬였네.
오케이, 여기까지.
다시 해.
뭐?
그래프 다시.
어라?
어라? 형우찬.
네.
아, 그래프만 다시 하면 돼. 그래프만.
아!
얘만 다시 하면 돼. 얘만.
다 줬지, 너.
어.
맞아.
첫 번째 거부터 다시 할게요.
네?
이거.
네.
얘가 2분의 1이면 여기 있지. 근데 2분의 1 미만이면은 요 범위인 거지. 맞지?
네.
그리고 3이라고 하는 거는 파이보다는 조금 더 왼쪽에 있지.
네.
근데 파이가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네.
아,
그러면은 3 초과면은 요쯤에 있는 거야.
그렇네.
요렇게가 select돼.
아,
근데 여기가 이제 3분의 파이였고 얘가 3분의 5파이잖아. 맞아?
네.
네.
그래서 요 두 조건을 만족하는 x값 범위라고 하는 건 3부터 3분의 5파이까지.
파이까지. 네? 근데
요 범위와 3보다 크다니까 요 범위가 겹치는 거.
파이에서 잘리잖아요, 어차피.
아, 그러네. 파이까지니까.
파이가 3.141596.
정신 차려. 3부터 파이까지. 따라서 x는 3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 괜찮죠?
네.
그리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비슷한데 코사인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파이까지만 아니라 반만 그려요 그냥. 3이면은 대충 한 요 정도 있을 거야. 3. 그리고 코사인 x가 2분의 1보다 커야 되면은 2분의 1인 지점이 3분의 파이니까 커야 되니까 요 범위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결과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A, B, C, D가 이렇게 배치가 되네. 근데 문제에서 또 뭐라고 해줬냐면은 B보다는 C가 더 크대요. 나쁜 놈들. 그럼 얘가 B인 거지.
네.
얘가 C고.
음, 음.
아, 잠깐 망했어. 잠깐만.
네?
정신 차려. 얘가 C고 얘가
네.
아, 네.
D, 얘가 A겠네.
아,
결과적으로 B-A면은 얘에서 L 빼준 거니까 3분의 파이가 되고 첫 번째 게. 그리고 D-C면은 D가 여기 있고 D 빼기 C니까 파이 빼기 3.
아, 3번이구나.
두 개를 더해보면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괜찮아요?
예.
조금 헷갈리긴 했는데 잘 정리해서 해보세요. 9번.
4번 쓰면 성우 9번.
응?
4번 쓰면 성우 9번.
나 4번 안 썼어. 5번 썼어.
나가라 그냥 강의 없어.
이거는 많이 했는데 넘어가면 안 되나?
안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선생님 어떤 친구가 또 몰라서 물어볼
볼게요.
풀긴 다 풀었는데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미안하다 그래, 미안해.
2분의 1.
2분의 파이만큼이 더해지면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지.
네.
네.
근데 제곱했으니까 부호를 신경 쓸 필요가 없지.
네.
네.
그러면은 첫 번째 건 2 코사인 제곱 x가 될 거고, 더하기 3 사인 x 마이너스 3이 0 이상 될 건데, 얘는 사인인데 얘는 코사인이니까 바꿔주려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주면 되겠지.
네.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더하기 3 사인 x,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상수항이 2였을 텐데 마이너스 3이랑 만나면 마이너스 1, 0 이상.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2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 더하기 1, 0 이하. 인수분해해주면은 2 사인 x 사인 x 마일 마일. 결과적으로 인수분해하면 2 사인 x 마이너스 1 곱하기 사인 x 마이너스 1이 0 이하다. 얘 만족하는 사인 x라고 하는 건 사이 범위가 나오겠지?
네.
그럼 2분의 1 이상 1 이하까지. 결과적으로 사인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사인 x 값의 범위가 0부터 파이까지라고 하면 사인이라고 하는 건 반쪽짜리만 그려지지, 이렇게. 그럼 2분의 1부터 1까지 요 범위를 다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네. 사인 몇 도가 2분의 1이야?
6분의 파이.
30도 6분의 파이. 얘는 6분의 5파이. 따라서 x의 범위라고 하는 건 6분의 파이 이상 6분의 5파이 이하다.
근데 1에서 작아지는 1까지인데 1에서 잘려야 되는 거.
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최대값이 1이잖아.
네.
그럼 2분의 1부터 1까지인 건데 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 점까지도 가능한 거지. 사인값 1 나오는 거 2분의 파이일 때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그거까지 가능하다는 거지. 같다가 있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가나?
아.
2분의 1부터 1까지가 다 되는 거야. 근데 1까지 포함한 거니까 가능한 거라는 거지. 만약에 같다 없었으면 2분의 파이 제외해주고 이 두 구간으로 나눠서 얘기를 해줬어야 돼.
아니 다 풀어놓고.
괜찮죠?
네.
결과적으로 두 값의 합은 파이가 되겠다. 10번. 모든 세타에 대하여 이게 성립하도록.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자. 사인 세타를 어떻게 해줘?
뭐하냐?
사인 세타 어떻게 해줘요?
다시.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하자.
아,
그러면 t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 범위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k가 0 이상. 표준형 변형하래지? T제곱 마이너스 4t에다가 필요한 건 4만큼이 더해지고 빼지고 마이너스 k. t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0 이상. 그러면 꼭지점 t의 좌표 2에 있지. 그러면 아까 전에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x축 y축 그려놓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잘라놓고 꼭지점 t점 좌표는 2에 있는 거야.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근데 이 범위에서 모두 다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같아야 돼. 를 만족하려면 t에다가 1 넣은 값이 0 이상이기만 하면 되지. 요게 t에다가 1 넣은 값이 0 이상이기만 하면 위를 지나가건 뭐 요 점을 지나가건 상관이 없이 다 0 이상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결과적으로 t에다가 1 집어넣어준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k가 0 이상이기만 하면 돼. 따라서 k 값의 범위는 k는 마이너스 3 이하가 돼야 되는 거야. K에 대한 최대값은 마이너스 3 되겠네.
Too difficult.
할만하죠? 오케이. 그러니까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하고 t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 범위에서만 존재한다라고 생각해놓고 t를 집어넣어주는 순간부터는 상이야. 오케이?
석상.
네.
석상.
자, 상위권 문제 가보자.
석상.
얼마나 상위권인지 가보자. 코사인 그래프는 무슨 축 대칭이지?
Y축.
Y축 대칭이지. 우함수야.
어?
그리고 사인과 탄젠트가 기함수여서 원점 대칭. 그러면 그거 염두에 놓고 얘를 그려봐야 되는데 얘는 양쪽으로 다 그려봐야 돼. 왜냐면 얘는 y라고 하는 건 y축 대칭인데 얘는 y라고 하는 직선은 원점 대칭이거든. 그러니까 사인이나 탄젠트면 1, 4분면에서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랑 그러면은 그것만 구해주면 원점에서 하나 더 만날 거고 3, 4분면에서 만나는 거 자동적으로 매칭이 되면서 그냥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는데 얘는 다 해봐야 돼. 근데 뭘 다 해봐야 하냐? 주기가 어떻게 돼?
죽이요?
주기가 2죠. 주기가 2예요.
근데
그러면 2를 기준으로 그려보자고. 코사인 그래프가 2, 4, 잠깐만. 근데 뭘 기준으로 생각할 거냐면 몇 컴마 1을 지나?
5,1.
5 컴마 1을 지나. 주기가 얼마였지?
2.
2. 그럼 여기가 2고 얘가 4고 그 다음에 한 사이클이 더 돌았다 생각했을 때 얘가 6이었을 거야. 5는 그러면 여기 가운데 있었겠지. 요 점을 지나가는 거야. 5,1. 그래서 요렇게 지나가요. 왼쪽도 그려줘야 돼.
양의 실근이니까 왼쪽 안 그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양의 실근. 양의 실근 안 했으면 왼쪽도 다 그려줘야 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만난다. 다섯 개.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항상 이런 문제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직선이 몇 컴마 1을 지나냐를 생각해놓고 문제를 접근해줘야 돼. 두 번째로 가보자. 꼭지점이 여기 위에 있기 위한 세타 값의 합을 구해봐라. 그러면 일단 꼭지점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변형을 시켜야겠네. 2차 함수식을 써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코사인 세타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나와 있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코사인 세타에 필요한 건 뭐야? 이게 완전 제곱식 되기 위해선 x계수에다가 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줘야 될 거 아니야.
코사인 제곱 세타.
그렇지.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해주고 빼주자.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붙어있고요. 결과적으로 얘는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전체 제곱이라고 봐줄 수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가로 열고 이렇게 플러스로 될 거 아니야. 근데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다?
1이다.
1이다. 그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네. 결과적으로 꼭지점 좌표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1 되는구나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겠지? 근데 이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고?
Y는
y는 2x에 넣어주자. 그럼 마이너스 1은 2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0부터 2파이까지 범위에서 코사인 세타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렇게 한 사이클. 마이너스 2분의 1 되게 하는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두 지점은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지. 그럼 두 값의 합은? 두 값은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지.
2파이.
두 개 더한 건 가운데 대칭이 되게 하는 값의 두 배를 준 거랑 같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2파이가 되는 거야. 괜찮죠?
네.
오케이. 자, 3번. 다음은 n이 자연수일 때 x에 대한 방정식 얘가 얘에 대한 실근의 개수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준 상황이야. <clears throat> 2 코사인 세타 더하기 1. N이 짝수이고 조개 되려면 A개, B개, C개, A, B, C 값을 구해봐라. 어허. N이 짝수야. 오케이. 실근. 오케이. 오케이.
왜 이런.
N이 짝수야.
몰라.
2 코사인 세타 더하기 1.
하고 싶은 게 없어져.
하고 싶은 게 없다고? X축, Y축. 코사인 세타 두 배를 했어. 자, 우리 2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건 이렇게 그려지는데 함수값이 2하고 마이너스 2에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네.
거기다 1을 더하면 어떻게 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되죠.
네.
그러면 여기 3인 지점이랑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인 지점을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으로 가지면서 이렇게, 자, 너무 너무 많이 내려왔어. 너무 내려왔어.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네.
그리고 아, 잠깐만. 짝수이고 세타가 접었는 4개. 왼쪽에도 그려지겠죠, 이렇게? 제곱 1, 1,1, 1. 세타 범위가 3분의 2파이 초과 3분의 4파이 미만. 짝수고 2분의 3파이 초과. 오케이. 실근의 개수 3분의 2파이. 넣어보자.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2 코사인 3분의 2파이 더하기 1이라는 값은 얼마일까를 생각해 볼 거거든. 코사인 3분의 2파이가 얼마일까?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어? 아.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기 때문에 값 계산하면 얼마 나와?
0.
0. 그러니까 지금 3분의 2파이는 어느 지점이라 볼 수 있냐면 요 지점이에요. 오케이? 3분의 4파이를 넣으면 2 코사인 3분의 4파이 더하기 1 계산하면 코사인 3분의 4파이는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예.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봐. 반지름 1짜리 원이 나와 있는데 3분의 2파이라고 하는 건 파이를 기준으로 3분의 파이만큼 뒤로 온 거잖아.
네.
그럼 3분의 파이만큼 뒤로 온 지점에 x좌표니까 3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요 값에 대해서 부호만 바뀌었겠구나 볼 수 있어서 마이너스 2분의 1. 마찬가지로 코사인 3분의 4파이라고 한다면 파이를 기준으로 3분의 파이만큼 더 온 지점에 x좌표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얘도 0이 나온다. 요 지점이. 오케이? 그래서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이 범위에서는. 여기까지 괜찮지? 그런데 얘가 만약에 n이 짝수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무조건 지나는 점이 있거든? 1,1을 지나. x에다 1 넣으면 1 나올 거 아니야. 얘는 y라고 하는 함수가 나와 있을 때. 오케이? 근데 1이라고 하는 건 대략적으로 어느 사이에 있을까 고민해 봐야 되는데 파이라고 하는 게 3.14 정도 되지. 그러면은 얘가 3.14 정도 되는 값에다가 두 배를 했잖아. 그럼 6.28 정도 되는 값을 3으로 나눈 거지. 그럼 얘는 몇 점 몇 정도 되는 거야? 2점 몇 정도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지.
2.093점.
그러면 1,1이라는 지점은 대충 요 정도에 생기거든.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요. 그럼 이 함수하고 요 짝수였을 때 함수는 맞나 안 맞나?
아,
요 함수하고 이 밑에 있는 요 함수는 맞나 안 맞나?
안 맞아요.
안 만나서 a는 빵이 돼요. 괜찮아?
네.
2분의 3파이. 1. 1. 2분의 3파이도 빵인데. 2분의 3파이 넣어주면 얼마 나와? 여기다.
그거를 어떻게
코사인 2분의 3파이.
코사인 500 아니 그 270도잖아요. 코사인 270도.
요 지점.
0이죠, 0. 1이네요, 1.
0 되니까 1 나오죠? 그러면은 요 지점 되겠다. 여기가 2분의 3파이일 거야. 1 나오니까. 거기서부터 2파이까지라고 한다면 여기까지가 되는 거지, 함수가. 검정색으로 그릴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얘랑 n이 짝수일 때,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나? 잠깐만, 아, 헷갈리네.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한 내일 아니 토요일 정도에 다 같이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내일 오긴 해 어차피.
아하하하.
좀 있잖아.
안돼.
아니야, 만날 수가 없어.
네?
1,1이고 n이 짝수일 때라고 이야기를 했지.
아, 순간 내일 안 와도 된다.
그러면 짝수일 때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면은
그래,
y는 x제곱, n이 2일 때는 x제곱이죠. 설명이 좀 매끄럽지가 않은데. 4일 때는 x 4제곱이지. 그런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를 집어넣은 값은 무조건 얘를 제곱한 거 이상급이 되거든요, 얘들이. 근데 얘를 제곱해보면 4분의 9파이, 4분의 9파이 제곱? 값이 너무 커져버려요. 그러니까 2분의 3파이 컴마 저 위에 있다고. 2차 함 설명이 애매해. 기본적으로 y는 x의 n제곱이라고 하는 함수가 등장했을 때 n이 짝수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이 원점을 지나가면서 2차 함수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 n이 4든 6이든 8이든 간에.
음,
인정하겠어?
네.
그런데 n이 2만 되더라도 무조건 1,1이라는 점을 지나갈 거고 이 값이 이제 들어감에 따라 이 y는 x제곱 같은 2차 함수가 그려질 텐데 이 범위랑 만날 수가 없다고. 이해 가는 것 같아?
네.
다음은 n이 만약에 홀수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제 얘가 n이 홀수면 원점을 지나가면서 이런 식의 함수가 그려지거든.
극단식 함수 그려주고요.
n이 1일 때는 직선이 그려지지.
네.
3일 때는 y는 x세제곱이 그려져. 그럼 x세제곱이라고 하는 함수부터는 이런 식의 함수가 그려진다고.
그렇군요.
5제곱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좀 미분을 배워야 수투에서 나오는 얘기네.
그럼 이거는 잘못된 문제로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조금 넘어가고.
3분의 파이.
정우야, 내 말 따라하지 마.
이거는 좀 정리 좀 한 다음에 알려줄게요.
아,
네.
오케이?
이거네. 아이고, 사장님.
정답은 왠지 1번일 것 같긴 한데.
네?
한번 봐볼까요?
과연 200 그래요?
딴, 딴, 빰, 빠라밤. 오, 선생님! 아닌데요?
5번이에요.
아니야?
5번이라고?
젠장.
5번이래요.
왜 대체 어떻게?
아, C가 1이고 B가 2고 A가 0이구나.
C가 1이고 B가 2라고?
A는 0까지 했잖아.
A는 0은 맞는 것 같은데.
B가 몇이라고?
근데 만날 수가 없는데?
B가 2고 C가 1이구나.
고민해봐야겠다. 세변의 길이가 1과 2와 2 코사인 x다 라고 하는 삼각형 ABC가 둔각 삼각형이 되어야 한대요. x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x 범위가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까지다.
생각이
내가 주어를 몰랐나? 왜 이해가 안 되지?
내가 그런가?
내가
헷갈려서 그런가?
내가 국어를 모르는 편이 아니야. 왜 이해가 안 가지?
코사인 2분의 3파이가 얼마야?
270도. 아, 이거 말한 거 아니야? 네?
코사인 2분의 3파이가 얼마야?
사인
코사인 2분의 4파이 3파이요?
네.
코사인 270도 말하시는 거예요?
0이요.
네.
0이요.
0보단 크겠네.
예.
네.
코사인 2파이가 얼마야?
코사인 360도 말하시는 거예요?
1이요.
네.
1이요.
그러면 이 코사인 x의 범위라고 하는 건 두 배씩을 해주는 거니까 이 0과 2 사이에 존재하겠구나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예. 예.
근데 삼각형 ABC가 무슨 삼각형이 되어야 한다고?
둔각 삼각형이요.
둔각 삼각형이 되어야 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상황인 건데, 일단 삼각형 결정 조건이 뭐야?
예?
삼각형 결정 조건.
그 가장 긴 변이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작다.
그럼 이 셋 중에 가장 긴 변이 누구야?
2요.
2가 가장 긴 변이죠.
예.
왜냐면 2 코사인 x 범위라는 건 0과 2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 준 거니까.
예.
그럼 이 두 개를 더해준 게 아무리 값이 크더라도, 아무리 값이 작더라도 2보단 커야겠지.
예.
그래서 1 더하기 2 코사인 x는 일단은 2보다는 커야 돼요. 이게 삼각형 결정 조건. 괜찮아?
아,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삼각형 ABC가 무슨 삼각형이 되도록?
음,
둔각 삼각형이 되려면 제곱 더하기 제곱한 거보다 얘 제곱이 더 크면 되죠.
네.
그럼 얘 제곱은 1 더하기 4 코사인 제곱 x가 4보다 작아. 이게 두 번째 범위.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이제 x 범위를 구해보시면 되는구나 라고 보면 되는 건데, 1 넘겨주면 2 코사인 x라고 하는 건 1보다 크다. 코사인 x는 2분의 1보다는 커야 돼.
그렇다면은
두 번째는 1 넘겨주면 4 코사인 x 제곱은 3보다 작아. 따라서 코사인 제곱 x는 4분의 3보다 작아야 되고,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코사인 x의 범위라고 한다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는 크고 2분의 루트 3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코사인 x의 범위는
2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루트 3보다.
2분의 루트 3보다 작아야 돼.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그럼 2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루트 3보다 작아야 돼. 그런데 범위가 여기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요 범위를 얘기해줘야겠네. 괜찮아요?
예.
네.
그러면 2분의 1 나오게 하는 x값은 얼마야?
음,
코사인 몇 도가 2분의 1이야?
6분의 1.
3분의 파이요.
4분의 파이.
어, 1이 아니죠.
코사인이니까.
예.
코사인 몇 도가 2분의 루트 3이야?
코사인 몇 도가 2분의 루트 3이요?
네.
30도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저건 6분의 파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그 2분의 2분의 2파이에서 빼면 되니까 6분의
3분의 5파이.
3분의 5파이고 얘는 6분의 11파이.
11파이, 6분의 11파이.
결과적으로 조건 만족하는 x값 범위라는 건 3분의 5파이보다 크고 6분의 11파이보다는 작아야겠구나.
왜 아직도?
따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얘에서 얘를 빼주면 6분의 1파이가 정답이다까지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네요.
6분의 1파이.
맞아. 레인지가 문제야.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